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빈 교실, 이 빈 책상, 빈 의자를 볼 때마다 우리 반 친구들이 정말 보고 싶어요. 매일 혼자 교실에 있으니까 마음도 휑하고 그러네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만나지 못한 선생님, 친구들 보고 싶죠? 아마 곧 만날 날이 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희한하게 뭔가에 집중하고 재미를 느낄 때, 열심히 할 때 시간이 빨리 가는 거 여러분도 잘 알고 있잖아요. 맞죠? 자, 오늘은 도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집에서 내가 실천한 일을 정했어요. 정하고 실천까지 했을 겁니다. 일주일 내내 잘 실천했나요? 솔직하게 대답 한번 해보세요. 오, 대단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자꾸 혼자 질문하고 대답하려니까 웃겨가지고. 좋아요. 다들 잘 실천했군요. 그런데 이미 아마 모든 친구들이 비슷한 상황이 있었을 거예요. 뭔가 꾸준히 실천하려고 하는데 뭔가 방해가 되는 것들 있었을 거예요. TV도 그렇고 휴대폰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장난감도 그렇고 그리고 내 게으른 마음까지 이런 어려움들, 이런 유혹들이라고 합시다. 이런 어려움들, 유혹들을 이겨내기 쉽지 않을 텐데 대단합니다. 오늘은 이 어려움, 도덕적인 생활을 꾸준히 실천하려고 하는데 어려움을 느낄 때 이걸 두 글자로 선생님 지금부터 유혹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조금 더 수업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유혹들을 이번 시간에는 이런 유혹들을 살살 달래가지고 우리가 더 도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공부해 볼 겁니다. 선생님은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방법을 안내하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수업 끝나면 다 알 수 있겠지만 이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방법이고 선생님 말을 잘 듣고 여러분 직접 한번 판단해 보길 바랍니다. 유혹, 어려움을, 도덕적인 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을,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다면 선생님보다 더 잘하는 거죠. 자, 먼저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야기로 한번 해보죠. 공부와 근면함입니다. 자, 선생님 오늘 사진도 준비해 왔어요.
자, 요거 누군지 알겠습니까? 정약용 선생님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을 거예요. 읽기 전에 먼저 정약용 선생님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더 이해하기가 편할 거예요. 더 재밌게 읽을 수도 있을 거고요. 정약용 선생님은 조선시대 선비였어요. 아주 똑똑하고 아는 것이 많고 그 아는 것을 잘 실천도 해가지고 그 임금님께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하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렇게 뛰어난 능력이 있으면 주변에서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귀양을 가게 돼요. 귀양이란 건 이렇게 씁니다. 귀양. 귀양이란 건 저 멀리 보내는 거야, 사람을. 집을 강제로 떠나게 해가지고 아주 뭐 저기 막 구석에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게 정약용 선생님은 18년 동안 집을 떠나서 귀양살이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정약용은 그 18년 동안 자기를 괴롭힌 사람들을 막 욕하고 원망하기보다는 더 열심히 공부했어요. 더 열심히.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냐면 복숭아뼈 알아요, 여러분? 복숭아뼈. 여기 이렇게 우리가 양반다리하고 앉으면 요 볼록 튀어나와 있는 요 뼈를 복숭아뼈라고 합니다. 이 복숭아뼈가 세 번이나 구멍이 났대요. 하도 많이 앉아서 공부를 해가지고. 그래서 쌤이 어제 이거 준비를 하면서 선생님도 복숭아뼈를 한번 봤어요. 좀 새까맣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시 보니까 이거 손가락으로 닦아보니까 닦이더라고. 그래서 이게 바닥에 먼지가 많아가지고 그런가 봐 해서 바닥도 청소하고 그랬습니다. 쌤은 아직 갈 길이 먼가 봅니다. 이렇게 이제 정약용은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책을 500권 썼어요. 500권 넘게. 동물책도 있고 식물책도 있고 과학책도 있고 엄청나게 많이 썼어요. 그래서 우리 민족의 위대한 스승이 된 것이죠. 자, 이런 정약용 선생님이 제자 황상과 나눈 이야기입니다. 황상은 12살 때 정약용을 찾아와요. 그리고 18년 동안 정약용 밑에서 귀양살이를 같이 하고 같이 공부를 해요. 그러니까 12살에 왔으니까 정약용 선생님과 헤어질 때는 몇 살이었어? 더하기 잘하네요. 30살. 30살이 돼서 이제 스승과 제자가 헤어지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잠깐 멈춤 버튼을 누르고 공부와 근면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멈추고 읽으세요. 다 읽었죠? 자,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정약용 선생님, 황상한테 정약용 선생님께 황상이란 제자가 찾아왔어요. 너무 답답해요. 공부를 저 같은 사람이 잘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면서 정약용 선생님께 여쭙습니다. 그래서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말해요. 공부는 꼭 너 같은 사람이 해야 한다. 공부를 잘한다는 사람이 흔히 저지르는 잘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너는 그 중에 하나도 가지지 않고 있구나. 그러므로 너와 같은 사람이야말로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정말 멋진, 멋진 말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정약용 선생님이 말하는 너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합니까? 맞습니다. 여기 있죠. 근면한 사람. 근면을 다른 말로 부지런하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부지런한 사람. 이 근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노력하는 사람. 정약용 선생님은 이 너 같은 사람이야말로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근면한 사람, 노력하는 사람, 제대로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정약용 선생님이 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저지르는 잘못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 잠깐 멈춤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습니다. 자, 생각했죠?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저지르는 말로. 여러분 주변 한번 떠올려 보세요. 공부 잘하는 사람이 밉게 보일 때 언제입니까? 맞아요. 바로 지 잘났다고 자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자기 그 자신에 대해서 너무 막 자기 자신을 혼자 사랑하고 남들을 막 깔보고 이러면 결국 공부에 막 집중을 안 하게 돼요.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꾸준함이 없는 거죠. 부지런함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는 거. 이거 아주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 특징이 또 뭐 이런 사람들도 있죠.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는 거. 여러분 모둠 활동 할 때 보면 막 자기 주장만 막 자기 얘기만 하는 친구들 있어요. 그런 친구들하고는 모둠 활동 결과는 좀 잘 나올지 모르지만 좀 같이 하기 싫어지죠. 본인이 혹시 또 그렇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이 두 종류의 사람 중에 어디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두 군데 다 아닐 수도 있고 중간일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조금 지겹겠지만 선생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선생님 말을 자기가 말하고 행동하는 거에 한번 넣어보고 생각하려고 힘쓰고 바른 자세로 딱 앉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이 자체가 부지런함이고 근면함이고 노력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잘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 또 해주고 싶은 말은 이렇게 무슨 일이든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렇게 꾸준히 근면하고 부지런하고 노력을 아무리 해도 분명히 어느 순간에는 한 벽을 만나요. 벽을 만납니다. 내가 여기 딱 서 있으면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데도 부지런히 노력하고 하는데 벽을 만나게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귀찮은 마음이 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이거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해도 분명히 이 순간은 모든 사람한테 찾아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꿈이 크리에이터인 친구들 많을 거예요. 유명하고 인기 있는 크리에이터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들 공통점 뭐예요? 맞습니다. 꾸준함이에요. 부지런함입니다. 어떤 컨텐츠든 꾸준히 올리는 게 중요하죠. 그 사람들도 분명히 귀찮을 때도 있을 거고 어떤 걸 올려야 될지 모르겠을 거고 고민도 이 벽을 분명히 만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아, 포기해버려야지 이런 유혹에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더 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뭔가를 꾸준히 하고 있으면 반드시 이 벽을 만나게 돼요. 이때 여러분이 해야 될 거, 답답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아, 내가 성장할 때가 왔구나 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힘써서 이 벽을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오늘의 첫 번째 방법입니다. 유혹을 이기는 방법. 이 근면함은 평소도 중요하지만 이 벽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을 할 때 답답하고 막히거나 미루고 싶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 이 근면함이 진짜 빛을 발합니다. 그때 어떻게 생각하라고요? 아, 내가 성장할 때가 왔구나 라고 생각해 보세요. 더 힘이 날 겁니다.
자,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요. 유혹을 이기는 방법, 어려움을 이기는 방법. 벽을 만났을 때, 아, 내가 성장할 때가 되었구나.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목이 내 마음의 소리네요. 잠깐 멈추었다가 다 읽고 다시 재생 버튼 눌러주기 바랍니다. 자, 멈췄죠? 자, 잘 읽었습니다. 자, 지금 이 윤이라는 학생의 고민이 뭐죠? 맞아요. 이 자기가 정해놓은 이제 실천 목표, 하루 1시간 책 읽기, 이거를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어. 이것도 앞에 있는 근면하고 부지런한 거 다 연결돼요. 이 윤이가 이 순간, 아, 내가 성장할 때가 왔구나, 라고 생각했으면 움직여야지. 요렇게. 그런데 계속 고민하고 있죠. 첫 번째 방법을 몰랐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오늘 두 번째 방법이 나옵니다. 자, 유혹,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두 번째 방법. 자, 잘 보세요. 이 친구는 이제 목표를 잡았어요. 목표. 하루에 1시간씩 책 읽기. 이 목표를 잘 봐야 돼. 목표. 우리가 목표를 잡을 때는 스스로 한번 스스로를 되돌아봐야 돼. 내가 과연 이걸 지킬 수 있나? 내가 이거 실천 가능한가? 나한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가? 이렇게 쉽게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흔히 목표를 잡을 때 너무 높게 잡아요. 내일부터 4시간씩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해야지. 내일부터 줄넘기 1000개씩 해야지. 이렇게 얘기해요. 마음속으로. 그 다음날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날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하기 싫어지지. 시작도 하기 전에. 평소에 1시간도 책상에 못 앉아있는 내 자신은 생각하지도 못하고, 줄넘기를 100개도 못하는 내 자신을 생각하지도 못하고, 시작하기도 전에 이런 유혹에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목표를 정할 때는 내 수준에 맞는 목표, 규칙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규칙을 정해야 돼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윤희가 이 고민을 안 하려면 하루에 1시간씩 책을 읽자고 목표를 정하기보다 내 스스로 한번 딱 돌아봤어야 되죠. 나는 평소에 얼만큼 평소에 앉아 있느냐, 두 책을 읽느냐. 내가 만약에 10분도 앉아 있기 힘들었다. 그럼 목표를 하루에 20분씩 책 읽자. 그 다음 이제 한 일주일 정도 했어요. 이거 잘 지켰어. 생각보다 쉬워. 그러면 몇 분으로 늘리면 돼요? 30분 늘리면 되죠. 그 다음 일주일 다 했어. 또 40분으로 늘리면 되죠. 이렇게 조금씩 늘려나가면 훨씬 더 목표를 달성하기 편합니다. 이 목표란 게 높은 목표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낮은 데서부터 천천히 올라가면 이 실천하는데 이 유혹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어요. 자, 다시 두 번째, 내 수준에 맞는 목표를 정하자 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제 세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 책을 보면은 이 상황에서 정직이란 말이 나와요. 정직. 왜 정직이 나오냐 하면 자신을 속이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신과 약속을 했는데 지키지 못한 것이고 이것이 바로 자신을 속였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정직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인사이드 아웃 영화 봤죠? 여기에서는 영화 보면 이제 감정들이 나오는데 기쁨이, 또 슬픔이, 버럭이, 이거 뭐 화내는 거지, 까칠이, 소심이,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 다섯 캐릭터가 나오는데 이 감정들이 이야기를 꾸며나가는 거죠. 근데 잘 보세요. 이 기쁨도 나고 슬픔도 나고 버럭하는 것도 나고 까칠한 것도 나고 소심한 것도 나요. 이 다섯 개가 다 나란 말이에요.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은 내가 아닌 것이 없어요. 다 전부 다 나예요. 나. 전부 다 납니다. 뭐 답답한 느낌들, 다 이런 것들, 힘든 느낌들 전부 다 다른 사람이 느끼는 게 아니라 내가 느끼는 거예요. 내가. 전부 다 납니다. 이런.
그래서 이 윤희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이런 느낌 가진 적이 있을 거예요. 아, 난 왜 이거밖에 안 되지? 아, 나는 뭘 해도 안 돼. 아, 억지로 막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걸 너무 싫어하는 거지. 이런 것들. 뭐 화내고, 뭐 게으르고, 게으름, 이런 감정들을 여러분 엄청 싫어하는 거예요. 싫어하는데 여기에 사로잡혀 버리는 거죠. 당해버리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이런 감정들을 제 스스로를 너무 괴롭히지 말고, 아이고 그래, 그동안 참 열심히 했다. 자꾸 딴 생각이 드는 거 보니까 좀 쉬어줘야겠다. 이렇게 때로는 편안하게 쉬어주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이 감정들을 다, 나쁜 감정들을 다 없애버리려고 하면 너무 지쳐버려요. 이런 감정들을 살살 달래줄 수도 있어야 되고 토닥토닥 해줄 수도 있어야 돼요. 이런 전부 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감정들, 전부 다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전부 다 나예요. 자, 세 번째, 오늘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자 라고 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막 자기가 이 벽을 못 넘었을 때 너무 막 스스로 욕하거나 스스로를 낮게 보거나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있는 그대로 이런 감정들 그대로 바라보고 이런 것들까지 잘 달랠 수 있어야 돼요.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전부 다 나거든요. 이게 진짜 어려워요. 자, 선생님이 오늘 공부한 요 세 가지를 선생님의 상황에서 딱 넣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학생들하고 이야기하고 활동하는 걸 정말 좋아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야, 처음에 너무 막막했어요. 이 벽을 만난 거죠. 벽을 만났어요. 근데 이때 생각했어. 아, 드디어 내가 학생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열심히 한번 수업 만들어 보자. 근면함과 부지런함. 막혔을 때 이 부지런함으로 이걸 뛰어넘으려고 노력한 거죠, 쌤은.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죠. 아, 성장할 때가 되었구나. 힘들게 닥쳤을 때.
그리고 두 번째, 선생님이 두 개의 영상을 준비할 때는 처음에 그냥 잘해보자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큰 목표를 세웠어요. 근데 선생님이 올린 영상을 다시 보니까 말도 더듬고 막 뭐 이상한 소리도 나고 손톱은 길고 그리고 자료도 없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듣고 있는 여러분이 나보다 더 대단한 것 같았어. 그래서 목표를 다시 맞췄죠. 내 부족한, 내 수준, 내 부족한 점을 딱 보고, 선생님은 지금 이제 자료를 좀 써봤죠. 오늘 이거 썼잖아요. 이거. 이게 좀 물이 묻어서 쭈글쭈글해졌는데 이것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쓰고, 그 다음에 지금 선생님이 더듬거리는 게 조금 줄었죠. 이게 왜냐하면 이게 무슨 말 할지 다 써놨거든요. 좀 조금씩 보면서 하고 있어요. 자, 봐. 내 수준에 맞는 목표를 다시 정했어요. 자, 세 번째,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라. 선생님도 이거 끊임없이 노력하는 부분이에요. 이 스스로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일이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그럴 때마다 생각해요. 선생님 이렇게 생각합니다. 커다란 나가 있고, 커다란 큰 나가 있고, 요런 작은 나들, 분노, 게으름, 기쁨, 슬픔, 뭐 이런 감정들이 수도 없이 많겠죠. 이럴 때마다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 되려고 노력해요. 내 마음의 주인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여기 보세요. 이 분노라는 감정이 이거를 살살 달래지 못하거나 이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시커먼 게 요만한 점이 나중엔 이렇게 나를 잡아먹어버려요. 그러면 분노가 나의 주인이 되는 거죠. 내 주인이. 그러니까 이 감정들을 잘 조절할 수 있어야 돼. 이런 감정들을 잘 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조절하려면 이걸 막 또 없애려고 하면 안 돼요. 분노를 없애려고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있는 그대로 봐주는 게 중요해요. 분노도 적당히 사랑해주고 다룰 줄 알아야 돼요. 나를 아끼고 가꾸어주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선생님도 열심히 노력 중이에요. 여러분들도 지금 선생님처럼 여러분 생활 속 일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요 방법대로 하고 있는지. 하기 싫다고요? 벽을 만났으면 이 생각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과제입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이 과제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기 싫을 때 알죠? 내가 성장할 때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자, 보겠습니다. 다 듣고 잘 안 보이는 거는 딱 멈춤해서 보세요. 자, 지난 시간에 정한 가족 규칙을 꾸준히 실천했는지 반성해 봅시다. 가족 규칙을 꾸준히 했는지 한번 되돌아보세요. 그 다음에 목표, 규칙을 다시 한번 정해보는 거예요. 자, 가족 규칙을 꾸준히 실천한 학생은 아까 얘기했듯이 내 수준에 맞는 좀 더 높은 목표, 실천하지 못한 학생은 조금 낮춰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목표로. 그 다음에 나는 이거 두 개 좀 별로다. 나는 내 스스로 규칙을 만들고 싶다. 윤희처럼. 그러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여기다가 적어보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다음 일주일 동안 요걸 실천할 건데, 이 실천할 때 분명히 어려움과 유혹 벽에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이때 여러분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 지금 이제 공부했을 때 머리가 싱싱할 때, 뭐 이렇게 뭔가 올라왔을 때 여기에다가 딱 여러분이 이제 나태해진 여러분 그 모습에 해주고 싶은 말을 한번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한번 써보세요. 요걸 참고해서 쓰면 쉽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영상 길이를 조금 줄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만들기를, 우리가 이때까지 배운 걸 활용해서 전부 다 만들기를 할 거거든요. 자, 빨리 개학을 해야 될 텐데, 자, 공식 정리도 뭐 잘 해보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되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